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도덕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 단원 아껴 쓰는 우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시간을 아껴 쓰기 위해 바르게 판단해요 라는 주제로 공부하겠습니다. 도덕책 칠십팔 쪽을 펴서 오늘 공부를 준비합니다. 먼저 독일의 철학자 칸트의 일화를 보면서 시간을 아껴 쓰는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여보게, 칸트 선생님이 공원에서 책을 읽고 계시네. 한 시가 넘은 모양이야. 얘들아, 저 느티나무 아래로 칸트 선생님이 지나가신다. 네 시 삼십 분이야.
사람들은 어디서든 칸트만 보면 그때의 시각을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굳이 시계를 들여다볼 필요가 없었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철학자 칸트는 하루 이십사 시간을 헛되이 보내는 일이 없었습니다. 하루를 늘 계획표에 따라 생활했습니다. 그래서 칸트는 어려서부터 친구와 한 약속을 일 분도 어긴 적이 없었습니다. 약속한 시각에 약속한 장소로 나가서 친구가 나오지 않았으면 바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칸트의 친구들도 시간을 잘 지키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잃어버린 돈은 다시 벌면 되고 없어진 물건은 다시 사면 되지만 한번 흘러간 시간은 다시 살 수도 벌 수도 없어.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보람있게 보내는 것은 시간을 정확히 지키는 데에서 비롯되는 거야.
그래서 친구들은 칸트에게 시계바늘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친구들은 칸트에게 왜 시계바늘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을까요?
네, 시간을 정확히 잘 지켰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칸트가 한 말입니다. 빈 곳에 어떤 말이 들어갈지 생각해 보세요.
잃어버린 돈은 다시 벌면 되고 없어진 물건은 다시 사면 되지만 한번 흘러간 시간은 다시 살 수도 벌 수도 없어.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보람있게 보내는 것은 시간을 정확히 지키는 데에서 비롯되는 거야.
시간을 아껴 쓰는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하나요?
자신의 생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오늘은 시간을 아끼고 계획성 있게 생활하는 일과 관련하여 깊이 생각하고 바르게 판단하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칠십팔 쪽과 칠십구 쪽 덕이의 망설임이라는 이야기를 영상으로 보면서 시간을 아껴 쓰는 생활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새 학기를 맞이한 덕이는 얼마 전부터 목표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간을 계획적으로 사용하는 생활을 하려고 자신과 한 약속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 수업 시간에 꿈을 이루기 위해 하루 생활을 잘 계획하고 실천하며 시간을 아껴 쓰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보고 덕이는 자신도 시간을 아껴 쓰기 위한 계획을 잘 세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해야 할 일을 꼬박꼬박 실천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오늘은 계획대로 실천한 지 일주일이 되는 날입니다. 아침에 부모님이 깨우시지 않아도 스스로 일어났고 학교에서는 수업 시간에 집중했습니다. 스스로 세운 계획을 지켜나가니 기분이 좋았고 마음도 뿌듯했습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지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 자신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니 시간의 소중함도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덕이가 하루 계획 중에서 꼭 지켰던 일은 학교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가면 곧바로 숙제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짝꿍인 윤희가 제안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집에서 컴퓨터 게임을 삼십 분만 하고 갈래?
나는 집에 가서 숙제를 먼저 해야 하는데.
오늘은 숙제가 많지 않아서 금방 끝낼 수 있을 거야. 그냥 게임을 먼저 하고 이따가 집에 가서 숙제를 하면 안 돼?
글쎄, 그동안 계획대로 잘 실천해 왔으니까 하루 정도는 숙제보다 게임을 먼저 해도 괜찮지 않을까? 아니야, 그래도 매일 지키기로 한 건데.
덕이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망설였습니다.
물음에 답하면서 시간을 아껴 쓰는 생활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덕이의 새학기 목표는 무엇인가요?
계획적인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덕이가 매일 실천하기로 한 것은 무엇인가요?
학교 수업이 끝나고 집에 도착하면 곧바로 숙제하기입니다.
덕이가 생활계획표를 만들고 해야 할 일을 실천해야겠다고 마음먹은 계기는 무엇이었나요?
꿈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덕이가 시간의 소중함을 새롭게 느끼게 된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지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윤희는 덕이에게 어떤 제안을 했나요?
윤희네 집에서 컴퓨터 게임을 삼십 분만 하고 가자고 하였습니다.
덕이는 왜 망설이고 있나요?
스스로 정한 약속을 지켜야 할지, 윤희의 제안을 받아들여 자신이 할 일을 미루어도 좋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